건물을 사고 나서 리모델링을 하거나 신축을 하거나 대수선을 할 때 기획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선장입니다. 건물을 살 때 정말 포지셔닝이 수십 가지가 있다. 완전히 끝나서 신축도 끝나고 임대가 다 들어와서 아무것도 할 게 없는 게 있다. 자, 이런 거는 우리가 먹을 게 있을까 없을까? 어, 이미 그 시간과 고생과 노하우가 다 거기에 비용에 녹아 들어가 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어려워 보이는 거, 쉬워 보이지 않는 거, 그런 거를 이제 해야 되는데, 투자를 우리는 하겠지만 조금 조금씩 다 알게 모르게 우리는 디벨로퍼를 해야 된다. 디벨롭을 해야 된다. 개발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기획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너무 중요하다. 왜? 기획은 예상입니다. 예상. 준비한다. 그리고 고민해서 설계를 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게 이제 기획인데, 이 기획은 정말 많은 포지셔닝이기 때문에, 자, 본인의 생각을 적어야 되고, 본인의 상황을 적어야 되고, 본인의 목적을 적어야 되고, 그리고 나서 중개사에게 의견도 물어봐야 되고, 다른 건축사에게 의견도 물어봐야 되고, 다양한 사람의 의견을 물어보아서, 의견을 물어보는 거는 비용이 들지 않는다. 그리고 뭔가 실행을 하는 거는 시간과 비용이 드는데, 그 기획 전에 다양한 의견을 들어서 하나의 결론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게 내가 투자한 건물의 기획서입니다. 엄청 중요하다. 왜? 이 기획서는 아무도 못하거든. 아무도 정답이 없거든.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결론의 설계도서란 말이야. 설계도서 없이 건축을 할 수 있느냐? 없어. 대충 설계하고 제대로 된 건물이 나오느냐? 안 돼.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비용이 더 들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더 든단 말이지. 그러다 보니까 올바른 설계도서가 필요한데, 그 설계도서는 건축이 아니라 전체 건물을 어떻게 디벨롭 할 건지에 대한 기획서가 정말 중요하다. 어, 우리가 책을 쓸 때 두 가지 사람이 있습니다. 일단 조금 천천히 하는데 서론, 본론, 결론을 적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적고 그 다음에 써내려가는 사람이 있고, 이게 일 번. 이 번은 아, 일단 모르겠다, 그냥 시작하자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초반에는 B가 빨라. 일단 시작을 하니까 막 써내려가는데, 써내려가다가 뭔가 아구가 안 맞아, 왁구가 안 맞아, 초반과 중반 결론이 안 맞아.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 중지가 되고 변경을 하고 마무리가 애매해. 초반에는 빠르지, 중간에도 빨라. 근데 A는 서론, 본론, 결론을 정하고 거기에 뼈대를 정하고 살을 붙이다 보니 초반에는 늦어. 고민을 해. 그렇지만 중반 이상은 결론은 빠르고 정확하고 합리적이다. 결론은 B가 늦다. 빠를 수 있지, 초반에는. 그러다 보니까 이 기획서라는 거는 사실 엄청 중요하다. 기획서 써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왜? 우리가 돈을 여기에 오천을 투자하는 사람, 일억을 투자하는 사람, 이억을 투자하는 사람, 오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다 다르잖아. 근데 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전문가의 입장에서, 본인의 입장에서 이득을 봤을 때는 다 많이 투자하는 게 좋지. 왜? 본인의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다 많이 투자하는 게 좋아, 원래. 근데 많이 투자하는 게 맞느냐라고 우선은 이제 고민을 해봐야 돼. 이런 게 있어. 주택이 있는가에 우리가 근생을 샀는데 한 이 층 정도 있다. 근데 그거를 그냥 이 층만 임대해도 그냥 되는데 오 층, 육 층 철거해서 신축을 올린 거야. 임대가 다 안 나가. 왜? 신축을 했기 때문에 임대료도 비싸게 받아야 되거든. 그러다 보니까 그 돈은 누구 돈이야? 우리 돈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기획이 잘못된 거야, 처음부터. 그리고 또 이 층 주택이었는데 증축을 굳이 안 해도 되고 그냥 깔끔하게만 하거나 안 해도 되는 상권이거나 안 해도 되는 분위기나 컨셉인데 거기를 이 층짜리를 삼 층, 사 층, 일 층 날려가지고 전부 대수선 증축을 한 거야. 일 층, 이 층 임대 안 나가고 삼 층, 사 층 공실로 그대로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거지. 돈은 돈대로 사, 오억 더 들었는데 사, 삼, 사 층 공실이야. 계속. 그런 경우가 있어. 그러다 보니 이거는 기획에서 잘못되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지. 자, 누구는 샀어. 이거를 아무것도 안 했어. 아니면 기본적인 것만 철거만 한 거야. 어, 임대 잘 나갔어. 이게 이제 올바른 판단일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게 이렇게 무조건 해라는 얘기가 아니라 상권에 따라서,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본인의 목적에 따라서 다 다르다 보니 기획은 몇십 가지, 몇백 가지의 방향과 순서를 정리정돈해서 안 되는 거, 싫은 거를 버리고 내가 올바른 방향, 성공하는 방향으로, 돈 버는 방향으로 기획서를 만든다라는 게 기획서야. 여기서 중요한 거, 안 흔들리는 기획서를 만드는 거거든. 근데 뼈대가 일단 괜찮으면 살은 조금씩 붙여나가면서 수정을 하면 돼. 근데 뼈대는 합리적이거나 움직이지 않거나 변질되면 안 돼. 음, 그러다 보니 기획서는 사실 정말 중요하다.
구독했제? 댓글 알림은?
오늘 건물 투자를 할 때 기획서는 왜 필요한가? 그 기획서에 대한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최선장이었습니다.